자, 이제 제가 여러분들하고 요 얘기를 이제 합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가장 사람들이 많이 질문하는 것들이 뭐냐면 페미니즘과 에코페미니즘의 차이가 뭔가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떤 분들은 페미니즘에 대해서 알았고 어떤 분은 처음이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제가 페미니즘이라는 것들이 어떤 것이라는 얘기를 여러분들하고 이제 쭉 한 거예요. 에코페미니즘이요, 70년대에 등장했어요. 그런데요, 사실은 페미니즘은 60년대에 등장했어요. 별로 큰 차이가 나지 않죠. 아, 이런 건 뭐 인간중심적 근대과학기술, 아, 이건 한번 그냥 찍으면 되죠. 여러분들 다 있어요. 70년대라는 건 여러분들이 태어나기 전이었겠지만 핵무기 개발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변화가 있었던 시기였죠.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환경에 대해서 관심 갖기 시작한 건 언제부턴가요?
2000년.
2000년대. 여성환경연대가 세워진 건 1999년도. 지금 요 메시지죠. 저렇게 정신없이 발전에 대해서 달려갔죠. 사람들은요, 저 끝에 그림처럼 돈을 벌으면 돈으로 모든 걸 해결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돈으로 자연을 파괴하면 그 자연도 언젠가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착각이었죠. 전쟁에 이기면 돈 벌잖아요. 이기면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고스란히 우리에게 재해로 남겨졌죠. 여러 가지 여전히 미국 중심의 그런 발전주의 가운데 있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들 어떤 분은 운동, 또 어떤 분은 예술 파트에 있지만 에코페미의 등장에 대해서 이야기할 적에 좀 과감하게 페미니즘의 이론은 항상 운동에서부터 시작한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현장에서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갔느냐가 그 문제를 운동에서 어떤 이슈가 나오면 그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론이 발전하는 거거든요. 우리나라의 성희롱에 대한 법적인 이론이 발전한 건요, 서울대 그 화학과 우조교 그 사건이죠. 90년대 그런 사건들 다. 지금 에코페미니즘에 대한 것도요, 운동이 먼저 일어났어요. 왜냐하면 당장요, 이 생각하기 전에 뭔가 단 거예요. 몸에서 뭔가 느낀 거예요. 변화를 느낀 거예요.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뭔가 우리가 구조적으로 우리 사회를 바꿔야 되는지 하고 일어나는 것들이 바로 운동입니다.
여기 보면요. 생태운동, 그린벨트 운동, Love Canal 운동, 치코 운동이에요. 그 밖에 운동이 많은데 굳이 제가 왜 그랬냐면 유럽, 아프리카, 아메리카, 아시아요. 전 세계적으로 70년대에 환경운동이 일어났어요. 그림이에요. 치코 운동이에요. 치코 운동은요, 그야말로 벌목 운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한 거죠. 나무 가지고 돈 벌려고 하지 마. 나무가 있어야 맑은 물이 나오고 홍수가 나지 않고 흙이 좋아지고 공기가 좋아 라고 아주 무식한 무지랭이 여자들이 국가에 맞선 운동이에요. 70년대 초에. 미국에 있었던 Love Canal 운동 같은 경우는요, 뉴욕에 갑자기 아이들이 아픈 거예요. 근데 그 이유를 보니까 그 아래에 산업 폐기물들이 엄청나게 있으면서 그것으로 인해서 아이들이 아프니까 그때 Love Canal 운동을 그야말로 어머니들이 하죠. 여기에 독일에서 그 다음에 반핵 운동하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 왕가리 마타이, 케냐에서의 그 나무 심기 운동을 하죠. 에코페미니즘은요, 소위 말하면 ecology, 그야말로 생태계라는 것과 페미니즘이 만나기 시작한 거예요. 모든 페미니즘이 모든 걸 다 책임져야 되나요? 왜 생태까지 책임져야 되나요? 왜 굳이 에코페미니즘인가요? 여러분 그런 생각 해봐야 돼요. 마치 여러분들이 항상 어디에서나 주인공이 될 필요는 없는 것처럼 페미니즘이 언제 어디서나 주인공이 될 필요는 없잖아요. 우리 사실 쿨하게 그런 걸 좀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그런데 생태계 문제가 있으니까 이거 여성 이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일까? 보죠. 사실은 gender mainstream은요, 어떤 여러분 성주류화라는 건요, 모든 것에 여성의 관점이 반영돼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그 얘기는 지금 현재 운동의 전략은 그렇게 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모든 분야에서 여성이 제2신분으로 취급되었기 때문에요. 자, 봅시다. 에코페미니즘은요, 이렇게 평화운동, 여성운동이 만나는 지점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바로 이 선생님이 노엘 스터전이라는 선생님이거든요. 지금 이게 탈핵 운동하는 운동이고요. 자, 제가 지금 요 앞에 있는 것들에 대한 반복인데, 에코페미니즘이라는 게 환경의 문제가, 환경운동들이 70년대에 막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바로 그 문제들을 딱 뭐라고 짚기 시작하냐면요.
여기에 있는 프랑스와즈 드본느가 이 문제는 바로 가부장제 구조 때문에 일어난다. 환경 문제는 이렇게 짚은 거예요. 도대체 왜 무슨 문제만 있으면 가부장제야? 라고 이렇게 반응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도 같이 그런 질문을 예상하고 왜 환경 문제는 여성의 문제고 그 다음에 왜 페미니즘은 ecology와 만났지라고 그것들을 아는 게 바로 여러분들의 숙제인 거예요, 오늘. 지금 이 얘기는 뭐냐면요. 여러분, 가부장제라고 하는 것들 전 세계적으로 저 보니까 이집트 같아요. 이걸 보니까 메소포타미아 같아요. 요거 보니까 인디아예요. 지금 얘기할 적에 가부장제 사회라는 것을 보면요. 이렇게 삼각형이에요. 근데 요게 뭘 의미하는지 상상이 되세요?
위계질서 같은
예, 맞아요. 가부장제의 특성은 위계질서예요. 위계질서는요, 또다시 말한다면 넌 내 힘으로 내가 네가 무엇을 할 수 있도록 시킬 수 있어. 그리고 내 것도 내 것이고 네 것도 내 것이야 이거예요. 자원을 착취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들의 노동력을 착취할 수 있는 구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조 가운데서 뭐예요? 그야말로 남성 중에서도 제일 파워풀한 남성이 조금 약한 남성을, 그리고 여성을, 또 여성 그 너머의 자연을, 위계 구조가 자연스러운 것처럼 지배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프랑스와즈 드본느가 그러니까 자연을 함부로 보고 자연의 위대함에 대해서는 조금도 생각하지 않고 자연을 그렇게 망가뜨리면서 그것이 마치 그거로 돈 벌면서 권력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잖아 라고 비판한 거예요. 페미니즘이 그야말로 가부장제의 욕심이 결국은 자연과 인권과 그 모든 것들을 만들지 않았냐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오히려 가부장제보다 가부장제 권력 구도에 도전하는 여성의 잠재력이 바로 생태학적인 변화를 일으킬 것이라고 주장한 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왜 가부장제 여성 사회 속에서 여성을 변혁의 주체로 보았을까? 이런 사고를 여러분들 할 필요가 있습니다. 뭔가 조금 고민스러운 거죠? 이게 지금 우리는 이곳에 모인 분들한테 가부장제 여성이 변혁의 주체로 서는 거 어려워요. 봅시다. 요거는 가부장제 사회에 대한 얘기예요. 가부장제 사회는 지배를 하기 위해서는요, 상대방한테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면요, 상대방이 힘을 잃잖아요. powerless가 됩니다. 임금 불평등, 학대, 성역할, 전형, 스테레오타입. 그 다음에 무엇이든지 그 사람을 존중하기보다는 그냥 하나의 수단으로 쓰는 대상화. 그 다음 비현실적인 아름다움을 통해서 모두 다 마치 못난 사람처럼 취급한다든지. 가부장제 문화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이의 사례들을 지금 요 가운데 있어요. 근데 바로 요 가부장제 문화가 우리 사회에 만연한 다양한 그야말로 환경이나 폭력이나 인종차별이나 심지어 군사문화까지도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바로 그런 사례가 고스란히 드러나는 것이 아시아, 그 다음에 그야말로 제3세계 여성들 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조금 이론적인 건데 한번 보죠. 이게 사람들이 제일 많이 질문받는 부분이에요. 왜 여성주의가 생태주의와 연관이 있나? 생태학을 하는 사람들은요, 그냥 생태학 남자들도 많이 하는데 굳이 뭐 페미니즘하고 연결을 왜 해야 되죠? 환경운동 하는데? 그런 질문을 하죠. 그러면서 여성 그 생태운동을 할 적에 많은 사람이 여성들이거든요. 그리고 많은 경우에 그 마이크를 잡고 그야말로 헤드 역할하는 사람들은 남성들이죠. 근데 그들이 뭐라 그러냐면 굳이 생태운동에 여성 페미니즘이 왜 필요하냐고. 에코페미니즘이 생태운동, 아까 생태운동에서 여성이 필요한 이유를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요거는요, 이대 철학가의 이상화 교수님의 이제 분류 방법인데, 선생님 훌륭하시죠? 이렇게 여기서 보면 크게 요거는 한번 찬찬히 보세요. 제일 처음에 빨간 거는요, 제가 경험적인 영역에서, 개념적인 영역에서, 인식론적인 영역에서. 야, 그 공부 말 같죠. 경험적으로 보니까 환경에 더 많은 영향을 받는 게 여자들라는 거예요. 이건 경험적으로 이 사례들이 쭉 등장합니다. 여자들이 더 많이 피해보니까 여자들이 환경에 더 많이 가깝고 환경 영역에 더 주체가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말이 어려운데 개념적인 영역에서 보면요. 자연들은 뭐예요? 자연을 착취하는 이유는 여러분 자연이 살아있다고 여겨요? 자연 살아있다고 안 여기잖아요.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고 여기니까 그야말로 여기 이렇게 엉겅퀴 있다고 확 모아서 낯질해버리고 끝나버리잖아요.
커다란 나무가 있는데 얼마 전에 이렇게 몇백 년 된 나무를 잘랐는데 벌금을 100만 원을 내더라고요. 근데 그걸 큰 나무를 자른 이유가 바로 탁자를 만들기 위해서 자르고 벌금 100만 원을 냈다니까요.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다시 말하면요, 네가 살아있는 것이 아니고 너는 나와 다르다라고 그야말로 이원론적인 인간과 식물은 다르지라고 했을 때 그런 식의 폭력이나 그 다음에 그런 식의 일이 벌어지거든요. 여러분, 남성들이 여성들에 대해서 차별하고 때론 폭력을 대할 때 그 이유는 가장 쉬워요. 어디 여자가. 네가 나한테, 여러분, 폭력은요, 자기보다 센 사람한테 안 갑니다. 만만할 때 가요. 여러분, 성추행, 성폭력 이 문제도요, 그야말로 자기한테 파워풀한 사람한테 안 하는 거예요. 만만할 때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이 개념적인 영역에서 보면요, 이게 다른 표현대로 한다면 여러 가지 자연도 인간과 자연이라는 이분법에 놓여져 있는 그것 때문에 착취당하는 거고요. 여성도요, 여성과 남성이라는 이분법에서 위계적으로 놓여졌기 때문에 착취당하는 거거든요. 에코페미니즘은요, 바로 그런 위계적인 관계에 대해서 도전하기 때문에 개념적인 영역에서 바로 생태주의와 통합니다. 그 다음에 좀 자세하게 할 거예요. 인식론적인 영역은요, 여성들이 생태 지식을 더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최근에 인기 있는 것 중에서 가시나들? 칠곡 가시나들이 있고 또 텔레비에서도 가시나들을 또 해요. 할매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거기서 굉장히 할매들이 새롭게 무엇인가를 배우고 순진하고 아름다운 거를 묘사를 하지만 사실은 여러분, 나이가 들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요, 겁이 없어져요. 나이가 들면 좀 얼마나 아는 게 많아지는지 몰라요. 그냥 아는 게 아니고요. 그야말로 여기에 식물 자원이나 이런 것들도 너무 잘하는 거예요. 쓰나미가 일어났을 때 아체 지역이라고 인도네시아 북부의 아체 지역에 쓰나미가 확 휩쓸렸어요. 그래서 쓰나미 지역을 구해주겠다고 그냥 과학자들이나 기술자들이 엄청나게 그 당시에 들어오거든요. 아체 지역에. 근데 그 당시에 이 지역에 있는 식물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였었냐면은 그 지역의 노인 할머니들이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그것들을 채취해서 먹을 걸 만들었고요. 그것들을 알아야 생존이 가능했었거든요.
인식론적인 영역에서 보면요, 여자들이 생태 지식을 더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성주의와 생태주의가 연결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할머니들의 전통 음식이라든지 대체의학이라든지 혹은 씨앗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죠. 그것뿐만 아니라 오히려 할머니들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차별받은 사람들은 그 차별이 상대방에게 어떤 경험인지를 알기 때문에 비폭력적인 관계에 대해서 이해한다는 거예요. 조금 더 이거 구체적으로 왜 여성이 환경과 더 가깝나? 환경 문제 딱 있을 때 가장 사회적 약자, 빈곤한 사람들이 환경 문제에 해를 입잖아요. 한국 저 사례죠. 가장 빈곤의 자리에 여성의 얼굴이 있다 그랬으니까 여러분 그거 알 겁니다. 마찬가지죠. 아, 쓰레기 사진들이에요. 쓰레기는 가장 가난한 곳으로 흘러내린다. 결국은 뭐예요? 이 아이들. 이 아이들과 바로 여성은요, 떼어낼 수 없죠. 자연재해가 나타났을 적에, 지금 여러분 이 그림들 같을 적에 바로 여성들이 더 많이 자연과 환경에 영향을 끼친다는 것들은요, 정말 다양한 연구로 밝혀지고 있어요. 과학적으로. 근데 쓰나미 같은 데가 있을 때 왜 특히 여성들이 더 많이 재해를 입었냐면요, 의상 자체 때문에 수영을 못했대요. 그리고 얼마 전에 목욕탕에서 일어난 일 있을 적에 80%가 여성이 죽었잖아요. 어쨌든 봅시다. 개념적인 영역인데 페미니즘과 생태주의예요. 이 개념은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에코페미니즘 하는 가운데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할 건데요. 페미니즘은 마치 아까 말한 것처럼 평등을 향해서 그야말로 위계의 계단을 쫓아 올라가는 것이 페미니즘일 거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은 그때 위계의 계단을 쫓아 올라간 사람들은요, 팔 근육, 어깨 근육, 다리 근육이 든든한 학벌 좋고 집안 좋고 머리 좋은 사람들이 올라갔어요. 그걸 지원해 줄 수 있는 배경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올라갔어요. 그야말로. 그런데 뭐예요? 집안에 집안 아이 챙기고, 그 다음에 형제들 챙기고, 그 다음에 가난한 나라에서 태어나고 이런 사람들은 사실은 그 계단에 그야말로 그 계단을 올라가지 못했잖아요.
그러면서 도대체 에코페미니즘이라는 게 이제 catch up, 내가 너 따라가서 나의 포지션을 잡아가는 그 catch up이 아니고요. 에코페미니즘 개념은요, 세계관을 좀 다르게 가져보자. 에코는, 생태는요, 여기에서 1등이 누굽니까? 없어요. 우리가 서로 다 다르고 다양한데 함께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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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우리가 공존하는 거, 다양성의 공존이 바로 생태주의거든요. 이게 소위 말하면 탈위계적인 세계관이에요. 페미니즘, 여성들은요, 에코페미니즘에서 여성들은요, 그야말로 가장 이게 구체적으로 전 수업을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탈위계적인 사고와 삶에 대해서 삶을 살 수 있을까 하고 사례들이나 학자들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주겠는데, 바로 요것처럼요, 에코페미니즘은 이렇게 생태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어요. 아까 말한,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이원론이라고 표현할 적에 이원론은 위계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질서입니다. 차별하려면 제일 처음에 하는 일이요, 둘로 나누는 거예요. 둘로 나누면 이거는 어떤 책에 나온 말인데, 아이를 둔 엄마예요. 아이가 둘이 있을 적에는 보통 묘사가 그렇답니다. 얘가 더 예쁘고 얘가 더 머리가 좋고 이렇게 나온답니다. 아이가 셋 있을 땐 다르답니다. 이원론이라는 건요, 그렇게 무시무시하게 위계의 기본이거든요. 페미니즘과 생태주의는요, 둘 다 바로 위계에 대한 도전이라는 점에 있어서 공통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할 때 패러다임, 에코페미니즘은요, 이제까지 가지고 있던 페미니즘의 문제와 사고의 패러다임을 달리하는 그런 학문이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패러다임이 바뀔 적에 세상을 보는 눈과 세상을 이해하는 게 달라요. 아까 말한 것처럼 여러분, 제가 여기에 있는 나무 한 그루를 봤을 때 에코페미니즘이라는 그 포지션에서 보면 이 나무와 제가 동등한 입장에서 이렇게 같은 눈높이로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제가 나무에 대해서 함부로 여기겠습니까? 그리고 내가 나무에 대해서 공감하는 능력이 이전과 똑같겠습니까? 패러다임이 아까 말한 것처럼 세계에 대한 패러다임이 바뀔 적에 내 주변, 내 환경, 나를 둘러싼 사람들과의 관계가 바뀐다는 의미에서 에코페미니즘은 아주 급진적인 삶의 변화를 요구할 겁니다.
제가 여기서 뭐 이런 사례들을 제가 그냥 이전에 내가 만났던 에코페미니스트들한테 들었던 거죠. 생명을 만나게 되면 말을 붙인다는 거예요. 전 정말 이해가 안 됐어요. 환경운동하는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나무들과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이 만날 적에요. 앞으로 이렇게 포옹하는 것보다 여러분 이렇게 등으로 이렇게 마주댈 적에 상대방을 가장 잘 느낀대요. 등에 엄청난 신경이 가 있고요. 상대방의 감정이나 상대방의 신뢰도나 이런 게 느낀대요. 대화는요, 언어적인 대화뿐만 아니라 나무와의 느낌, 촉감, 그 다음에 나무가 보내는 바람소리, 향기로도 대화가 가능하대요. 우리가 대화하려고 보면요, 여러분들 조그말 적에 여러분들 부모님들이요, 너 이런 거 이해하니 이렇게 얘기 안 했어요. 우르르르르 하면 이해했어요. 그거 대화거든요. 그런 것처럼요, 여러분들이 만약 어떤 존재에 대해서 나무나 혹은 주변에 있는 존재에 대해서 살아있는 존재로서 여러분들과 동등한 존재로서 이야기할 적엔 여러분들이 이제 개발되는 거죠. 어떻게 대화할까? 어떻게 공감할까? 그런 분들이 이런 얘기를 전해줬어요. 시골에 내려가면 치유 능력이 생긴대요. 흙을 그야말로 자연과 함께, 자연과 함께 치유가 된다 너무 흔한 말이잖아요. 그런데 혼자 있는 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생명이 있는 생명이 나를 말붙이는 걸 느꼈을 때 대화될 때 사람 치유되거든요. 치유라는 건 내가 변화되는 거잖아요. 상대방에게 영향을 받는 거. 그것도 긍정적으로. 이거 우리원이라는 <laughs> 여기 쌀도 팔고 막 이런 곳인데 거기에 전양순 대표님 강의를 그때 이제 들은 적이 있는데 먼저 떠나신 강대인이라는 그 남편이 새벽마다 나가서 벼를 놓고 벼와 대화를 했대요. 얘들아, 밤새 잘 잤니? 그러면 뭐라 그런대? 우리는 대화가 제가 만드는 이런 소리를 가지고 그 다음에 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소리도 중요하죠. 왜 소리는 내 것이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선물이잖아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대화는요, 소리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양하게 우리 몸 전체를 통해서 소통하는 거라고요. 오죽하면 니체가 이 뇌는 조그만 뇌고요. 우리 몸 전체가 바로 생각하는 뇌다라고 얘기했겠어요.
지금 이 얘기는요, 우리가 세상을 보는 패러다임, 그야말로 너는 죽은 것이다가 아니고 너도 나처럼 살아있는 것이구나, 너도 살아서 생명이 있는 것이구나라는 걸 느낄 적에 그런 패러다임이 바뀐다는 겁니다. 영성이 탁월한 프란시스코는 새벽마다 세계 강연을 했다 그래서 정말 신기하구나라고 생각했지만 어찌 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자, 인식론적인 영역이 아까 얘기죠. 여자들이 생태 지식 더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거 지금 발리 지역의 논이에요. 계단식 논. 그리고 발리 지역의 씨앗이거든요. 모든 것들을 여성들이 관리를 하더라고요. 여성들은요, 오히려 환경에 대해서 더 많이 좋아졌어요. 생태 지식이 더 많아서. 여러분, 머리가 좋아서 그랬나요? 여자들이 더? 여성들이 생태 지식을 더 많이 가지고 있었던 건요, 또 다른 표현대로 한다면 개발 프로젝트에서 여성들은 배제됐어요. 소위 말하면 그 집에서 대표, 그 마을에서 대표가 나오세요 라고 얘기하면 그때 대표는 누군지 아시죠? 그야말로 그 지역의 남성, 아버지, 삼촌 이들이 대표로 갔잖아요. 사고가 났다, 무슨 일이 났다 그러면 여자들이 농사 짓는 건 농부로도 쳐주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뭐예요? 먹고 살려고 보니까 악착같이 생태 지식을 알 수밖에 없었고요. 주어진 생태의 어떤 그런 풍속을 지킬 수밖에 없었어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에코페미니즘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코페미니즘에 대해서 이야기할 적에 70년대부터 이야기했지만 그때부터 에코페미니즘은요, 단지 페미니즘이 여성의 이슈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억압의 이슈와 폭력의 이슈와 연결되어 있다는 걸 사고하고 이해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세계에 대해서 아주 깊이 있게 또다시 사고의 패러다임, 세계관의 패러다임을 새롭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두뇌로뿐만 아니라 우리의 온 몸을 통해서 자연과 환경과 주변과 바로 대화할 수 있는 것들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요 정도만 하죠.